이번 이야기는 무서운 실화 텅 빈 강의실. 그때는 대학교 시험 전 날이었습니다. 매번 학기마다 이번에는 평소에 공부해서 학점 관리를 할 거야 라고 결심을 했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더군요. 결국 이번에도 시험 전날이 되어서야 급한 마음에 동기 보고 오늘 학교 도서관에서 밤샘 공부하고 오전에 바로 시험치고 집 가서 푹 자는 게 어떻겠냐고 꼬셔댔습니다. 그런데 그 녀석이나 저나 학교와 집이 너무 멀었기에 꽤나 설득력 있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해맑던 저와 그 친구는 그날 강의실에서 공포의 하룻밤을 지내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처음에는 인문대 건물의 지하 도서관에서 자리를 맡아놓으려고 강의가 모두 끝나자마자 갔지만 역시나 시험기간이라 한 자리도 없더라고요. 저희는 할 수 없이 캠퍼스의 꼭대기쯤인 중앙도서관까지 땀을 뻘뻘 흘리며 걸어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그곳은 아예 사람들이 번호표까지 뽑고 기다리고 있더군요. 제가 평소 워낙 도서관에 대해 문외한이라 무슨 번호표까지 뽑고 기다리냐 싶었습니다. 저와 동기 녀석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씨, 어디서 공부하지? 참나, 공부를 하겠다는데도 할 장소가 없다니. 근데 문득 떠오른 것이 시험기간에만 적용되는 저의 학과 전용 강의실이었습니다. 십 층의 천이 호 강의실이었는데 보통은 저희 전공 강의실이고 도서관이 자리가 없는 학생을 위해 학과마다 정해놓은 임시방편의 대체 도서관, 독서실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든 강의가 끝나는 시간부터는 해당 조교나 강의실 관리인이 모두 문을 장, 걸어 잠그는 걸로 알고 있었기에 고민을 하다가 혹시 몰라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 층에 올라가 보았습니다. 오! 열려있다! 열려있어! 처음에는 반쯤 불이 꺼져있는 텅 빈 복도에 굳게 닫혀있는 천이 호 강의실 문을 보고 역시나 잠겨있겠구나 했지만 문이 열리는 겁니다. 저희는 깜빡한 조교님에게 속으로 감사를 드리며 남 눈치도 안 보이는 이 강의실에 무한 만족을 느꼈습니다. 물론 나중에 벌어질 일은 몰랐으니까. 그렇게 두 시간쯤 흘렀을까요? 저녁 아홉 시경 출출해서 노래를 듣던 이어폰을 빼니 창문에 굵은 빗줄이 후두둑 하고 부딪히는 소리에 고개를 돌리니 그 사이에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더군요.
그리고 그때 강의실 뒷문이 스르르 열리고 있었습니다. 저와 친구는 순간 소름이 돋아 일제히 뒤를 돌아보았죠. 아, 일 층 로비의 관리인 아저씨였고 그분은 깜짝 놀라며 여기서 뭐하냐고 하셨습니다. 이 층마다 순찰도 하고 차단기도 내릴 겸 돌고 있는데 천이 호에 웬 전등이 켜져 있어서 왔더니 저희가 있더랍니다. 저는 관리인 보고 정중하게 부탁하기 시작했죠. 도서관엔 자리도 없고 내일은 시험이고 공부는 너무 하고 싶고 그래서 혹시나 열린 강의실이 있나 왔는데 여기가 열려 있었다고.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있게 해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 또 부탁을 드리니 아저씨께서 감사하게도 그럼 십 층에서만 차단기를 안 내릴 테니 나중에 도서관에 자리 있는지 보고 있으면 불 끄고 일 층에 와서 아저씨한테 말하고 그러게 나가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오른, 오늘은 그래도 어떻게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았죠. 그렇게 관리인이 간 직후 저희는 쫓길 뻔한 긴장감이 해소됐는지 출출함을 느꼈습니다. 아씨, 어쩌지? 우산도 없는데? 그때 친구는 짜장면 시켜 먹으면 된다며 저희 전공 강의실 앞에 컴퓨터 서랍 쪽을 뒤적거려 배달 책자를 꺼내오더군요. 하, 놀라운 녀석. 근데 그때는 몰랐습니다. 중국집이 그렇게 빨리 닫을 줄은. 열 시가 가까워지니 뭐, 어? 소 책사, 책자를 뒤적거리던 친구가 학교 근처에 이런 중국집이 있었나 싶어서 보여주는데 보통 보면 한 바닥에 음식 사진과 여러가지 메뉴, 전화번호 뭐 이런 식으로 광고지를 꾸며놓잖아요. 근데 한 바닥 끝 모서리에 조그만하게 짜장면 짬뽕 텔 공일공 엑스엑스엑스에 엑스엑스엑스엑스 이렇게 한 줄로 다른 글씨체로 프린팅되어 있더군요. 희한하게 전화번호가 핸드폰이었습니다. 뭐지? 아무튼 저희는 곧바로 전화를 해보았습니다. 제발 열려있어라. 열려있어라. 열려있어라 제발. 어! 여보세요? 아, 지금 짜장면 배달 되나요? 예. 어? 전화가 되더군요. 근데 목소리가 너무 힘없는 그런 분이 받으셨습니다. 저는 개의치 않고, 저 여기 엑스엑스 대학교 십 층 천이 호 강의실인데 그 짜장면 두 그릇 배달 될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laughs> 예 하고는 먼저 끊어버리는 겁니다.
저희는 서로를 바라보며 멍 때렸습니다. 뭐 이런 곳이 다 있지. 단답은 물론이고 먼저 끊어버리다니. 하지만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이 폭풍우를 뚫고 이곳까지 배달해 주시겠다는데. 저는 굶주림을 참으며 빨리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씨 뭐야, 삼십 분이 흘렀는데. 아씨. 이미 시간은 밤 열 시를 훌쩍 넘겼고 그래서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 여보세요? 저 아까 전화했던 사람인데요. 그 배달 출발했어요? 삼십 분이 지났어요 지금! 제가 말도 안 끝났는데 굵직한 목소리 남자가 갔어요! 또 툭 하고 끊어버리더군요. 아, 참나 어이가 없어서 다시는 이곳에 시켜먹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죠. 그렇게 저와 친구는 십 층의 빈 화장실에서 창문을 열어놓고 담배를 피우며 엄청 욕을 해댔습니다. 그렇게 또 삼십 분이 흘러 기다린 지 무려 한 시간이 지났어요. 한 시간이. 저희는 배고픔이 극에 달했기 때문에 그냥 취소하고 비를 맞든 말든 밖에 나가서 밥을 먹으려고 또 전화를 하게 되었죠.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는 전화 자체를 받지 않더라고요. 저희는 화가 끝까지 치밀어 올라서 이거 완전 낚였다고, 누군가 핸드폰 번호를 써놓고 우리를 농락한 거라고, 야 나가자! 아 나가자! 씨! 하며 엘리베이터 앞에 서서 버튼을 눌렸습니다. 어? 반응을 안 하더군요. 아 참. 갑자기 관리인 아저씨께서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각 층에 차단기를 내린다고. 그렇다면 현재 저희가 있는 십 층 말고는 전부 소등 상태인 겁니다. 엘리베이터가 될 리가 없었죠. 아, 그렇다면 불 꺼진 계단을 십 층이나 내려가야 되나, 씨. 라고 생각을, 생각을 할 때쯤 그날 밤 악몽의 협주곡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텅 빈 복도의 중앙에 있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물에 젖은 장화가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근데 너무나도 고요하고 천천히 올라오는 소리더군요.
그 발소리는 이미 칠 층까지 온 듯한 울림이었습니다. 텅 빈 복도, 텅 빈 학교, 쏟아지는 빗줄기, 친구와 단둘이 이곳에서 갑자기 저희는 벙어리가 된 것처럼 그 발소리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씨, 배달인가? 아, 왜 이제 와, 씨. 그런데 급속도로 휩싸이는 공포를 평범한 생각으로 할, 생각을 할 수 없게 만들었죠. 대신 여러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너무나도 허접했던 광고지하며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전화에서의 태도, 늦은 시간에도 배달이 된다고 하는 이상함, 그리고 너무나도 여유로운 저 발소리까지. 마치 모든 퍼즐이 수상한적으로 하나하나 완성되기 시작하자 저희는 본능적으로 지금 올라오는 사람과 마주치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발소리가 이미 구 층까지 온 것 같았습니다. 너무나도 여유롭고 이 상황을 즐기는 듯한 저 장화소리에 저희는 소름이 돋아버렸습니다. 야이씨, 화장실에 불 끄고 숨어있자. 천이 호로 바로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친구의 말에 저도 얼떨결에 남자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물에 젖은 장화 소리는 저희와 같은 층까지 올라왔고 잠깐 멈칫하더니 복도 끝에서부터 유일하게 전등이 켜져 있는 천이 호까지 갑자기 무작정 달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희는 너무 깜짝 놀라 헉 하는 소리를 꾸역꾸역 집어넣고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입구로 가서 상황을 한번 보려고 걸음을 옮기려는데 친구가 제 팔을 잡으며 겁에 잔뜩 질린 듯한 표정으로 막더군요. 저는 안 보면 도저히 못 참는 성격이라 조심조심 걸어가서 눈만 빼꼼히 내어 맞은편에 저희가 있던 강의실을 보았습니다. 아, 키가 끔찍히도 컸습니다. 허리까지 오는 부스스한 머리에 빨간 우비에 빨간 장화를 신은 여자의 뒷모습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머리카락만 빼고 흠뻑 젖었는지 시뻘건 우비에서는 빗물이 그대로 뚝뚝 흐르고 있었어요. 그 여자는 문 앞에 가만히 서서 텅 빈 강의실을 응시하고 있더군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확실하게 배달은 아니었습니다. 철가방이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여자의 어깨가 서서히 뒤로 저희가 있는 화장실 쪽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다시 흠칫하며 고개를 뒤로 빼서 화장실 친구가 있는 쪽으로 들어와서 넋이 나간 표정으로 친구에게 조용히 하라는 제스, 제스처를 취했죠. 들키는 순간 죽을 것 같았습니다.
다시 비에 젖은 장화 소리가 여유롭게 화장실 쪽으로 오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식은땀으로 이미 범벅이 되어 있었고 머릿속은 이미 새하얗게 되어 있었습니다. 씨, 들어오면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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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다행히도 남자 화장실 바로 옆에 여자 화장실로 들어가는 소리가 들렸고 세면대에 물 트는 소리가 곧이어 들렸습니다. 저희는 그 타이밍을 놓칠 수 없었기 때문에 있는 힘껏 복도 끝 계단 쪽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남자 화장실 나올 때 세면대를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있던 여자를 슬쩍 보게 되었는데, 하... 얼굴이 화상으로 인해 녹아버린 것처럼 잔뜩 일그러진 표정으로 세면대 앞에서 허리 숙인 그 상태로 고개만 돌려 저와 눈이 마주치고 말았습니다. 씨, 달려, 달려, 더 빨리, 더 빨리, 씨발 달려, 빨리! 저희가 복도 끝 계단 쪽으로 다다랐을 때 곧이어 뒤에 화장실 쪽에서 들려오는 여자의 개성과 함께 달려오는 비에 젖은 장화 소리에 저희는 어두컴컴한 복도 계단을 미친듯이 달려 내려가야만 했습니다. 내려가면서 몇 번이고 엎어지고 난리였지만 아픈 줄도 모르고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 여자의 발소리는 육 층쯤에 멈췄고 순간 일 층 로비에 관리인 아저씨가 떠올라 그쪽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 꾸벅꾸벅 졸고 있는 아저씨를 다급하게 깨우자 아저씨가 부스스 눈을 뜨는데 저희를 보자마자 눈이 땡그레지면서 어? 야, 엘리베이터도 안 됐을 텐데 잘도 빠져나왔네.